저희 퓨어맨.
퓨어맨코리아는 현재 고급 빌라와 전원주택 외벽 유리창 청소, 대형 카페 유리창 청소, 그리고 아파트 외부 유리를 전문적으로 하고 있습니다. 주로 고급 빌라와 대형 카페 유리창을 많이 하고 있는데요. 아직도 많은 분들이 고급 빌라 유리, 고급 빌라 유리나 대형 카페 유리창 청소를 모르시는 것 같습니다. 자, 길을 지나다 보면 너무나 멋진 유리창들을 보면 너무 멋있는데 유리창을 보면 뿌옇고 앞이 잘 보이지 않습니다. 그래서 유리창 청소에 대해서 말씀드려보면 유리창 전문 청소 업체가 있었는지 몰랐다고 합니다. 이렇게 모르시는 분들이 대다수입니다. 그리고 일산이나 파주, 광주, 양평, 가평 등 고급 빌라와 타운하우스가 많은 지역들이 있습니다. 이런 지역들을 가봐도 집은 수십억씩 하는데 유리를 보면 뿌옇게 변한 집이 대부분입니다. 자연 전망을 보려고 물 좋고 경치 좋은 곳으로 왔는데 앞이 잘 보이지 않고 뿌옇게 변한 집에서 살고 있는 모습 보면 정말 조금은 안타깝습니다. 진짜 가서 무료로 닦아드리고 싶은 것이 제 솔직한 심정입니다. 앞으로 저희 퓨어맨코리아가 여러분들에게 좀 더 알려지기 위해서 많은 노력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오늘 이렇게 간단하게 인사를 드렸고요. 오늘 또 못한 이야기는 다음에 또 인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귀한 시간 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감사합니다.